에베소서를 보고 있는데, 에베소서는 교회론으로서, 그러니까 교회가 된 우리가 은혜로 구원을 받고 또 은혜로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이런 그리스도인들의 실천 윤리를 여러 방면으로 자세하게 바울은 설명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문에서 에베소서를 정리하는 이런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십 절에 보니까 끝으로 이렇게 시작을 하면서 주 안에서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서 마귀 간계를 대적해서 싸워라. 그렇게 하려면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에베소서 교인들이나 또 오늘날 우리 교인들에게 동일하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십 절부터 이십 절까지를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서 보면은, 첫 번째는 영적 전쟁이 그 생각을 하라는 것입니다. 근데 영적 전쟁이라고 하면은 우리는 전쟁하면 사람과 사람이 싸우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우리는 사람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마귀가 우리의 대상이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두 번째로 마귀를 대적하려면 우리는 내 힘으로 되지 않으니까 전신갑주를 입어야 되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전쟁의 방법을 얘기를 하는데, 그 전쟁의 방법에는 성령 안에서 기도를 해야지 된다. 깨어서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걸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저 전신갑주를 여섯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그 세 가지를 알아보고 정말 우리가 그 전신갑주를 취해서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그다음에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을 신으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우리가 그것을 알고 정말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날마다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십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그러니까 강건하려면 에, 그 사도 바울이 이제 끝으로 얘기하는데 우리가 강건해야 된다. 근데 강건하게 되려면 우리가 우리 힘으로는 강건할 수가 없으니까 주 안에 있어야지 되고, 그리고 이제 그 힘의 능력으로 우리가 강건을, 능력을 받아야지만 강건해질 수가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다니엘서 이 장 이십 절을 보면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을 찬송할 것은, 왜 우리가 찬송을 해야 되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혜도 있고 능력이 있는데 그것을 혼자만 가지고 있는 분이 아니라 그걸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원하는 자에게 떼어주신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 하나님께서는 그 지혜와 능력을 가지고 무엇을 하느냐. 왕을 세우기도 하고 폐하기도 하고 시절을 바꾸기도 하고 이렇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다. 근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혼자만 꽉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원하는 자에게, 주고 싶은 자에게 지혜도 주고 능력도 주시는 이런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칠 절을 보면 그 하나님께서 그 야곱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야곱아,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사, 새 타작기계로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야곱이를 새 타작기로, 근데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만들었다고 말씀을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새 타작기, 그러니까 뭐 알곡을 이렇게 타작을 하려면 타작기가 있어야 되는데 그 힘을 야곱에게 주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 이유를 십일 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일 절 보니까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그러니까 마귀의 그 궤계 관계를 이것을 대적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 힘을, 힘이 있어야 되는데 강건한 힘을 가져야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 대적, 이곳은 싸움 또는 전쟁을 얘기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대적, 그리고 우리가 생각할 때 얼른 생각하기는 아, 안 믿는 자들 아니면 세상이 나의 대적인가, 어, 나의 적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것이 그 대적이 우리가 싸움의 대, 대상이 그것이 사람이 아니라 마귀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마귀는 어떤 마귀냐? 마귀야, 마귀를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그러니까 마귀의 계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간계가 있다는 거예요. 이 간계라는 것이 무엇이냐? 이거는 속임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전략이 있다는 것입니다. 마귀는 우리에게 다가올 때 그냥 순수한 마음으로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속임수를 가지고 달려오고 그리고 이제 또 우리에게 올 때 전략을 가지고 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형편이 어떤지, 우리의 능력이 어느 만큼인지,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이걸 다 알고 우리를 속이려고 또 전략을 어떻게 하면 넘어뜨릴 수가 있는가, 어떻게 하면 이길 수가 있는가, 이런 전략을 가지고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는 속임수와 전략을 가지고 오는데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합니까? 마귀가 어디 있어? 사탄이 어디 있어? 보지도 않는데. 이렇게 하면은 우리는 펀펀이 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아, 이 세상에는 영적으로 마귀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달려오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지 되는 것입니다. 사단은 공격을 하다가 안 되면 아이 그만둬야지 하고 가는 것이 아니라 사단은 공격을 하고 안 되면 그 다음에는 뭐 유혹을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어떤 그 취약한 점이 있어. 어떤 사람은 성적으로 약한 부분이 있고 어떤 사람은 돈에 약한 사람이 있는데 그것을 마귀는 잘 알고 공격을 해서 안 되면 그것을 넘어지게 하기 위해서 유혹을 하는 또 이런 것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전신갑주를 입어야지 되는 거예요. 우리는 원래 죄인이었, 태어나면서부터 죄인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능력이 없는 자들. 그러므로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이런 자들인 것입니다. 약한 무능한 우리들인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신갑주를 입어라. 그래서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사도 바울은 그 당시에가 로마가 전 세계를 통치하고 있던 이런 시대예요. 그러니까 로마의 군복, 로마 군인들이 입었던 옷을 들어서 설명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로마 군사들의 복장을, 그러니까 군인들도 그 시대 시대에 따라서 복장이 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그러니까 싸움을 싸우려면 어떻게 하냐면 맞붙어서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멀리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맞붙어서 싸워야 되니까 어떠니까 숫자가 많게 보여지는 것이 그 당시에는 좋았어. 그러니까 이 옷들이 어떻게는 화려한, 그러니까 한 사람이 있어도 다 눈에 띌 수 있도록 멀리 봐서도 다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화려한 옷을 입었었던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것도 시대가 변하면서 우리가 월남전 같은 데 보면 어떻게 되면 게릴라전이요. 숲속에서 어떻게 해요? 막 지뢰를 꽂아놓고 창을 꽂아놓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또 이때는 어떻게 됩니까? 다른 사람에게 다 이렇게 보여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의 옷은 이제 어떻게 해요? 안 보여요. 잘 보이지 않게 눈에 띄지 않는 이런 것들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때 로마 시대 때는 군사가 많은 것과 숫자적으로 많이 보이는 것 같이 해야지 다른 사람을 위협을 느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 하기 때문에 옷을 입는데 화려한 옷들로 이렇게 입었던 걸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고, 그래서 이제 그런 로마 그 군사들이 태하고 있던 그런 복장을 가지고 우리가 전쟁을 할 때 이렇게 해야 된다고 설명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것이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십이 절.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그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니라. 그러니까 우리의 씨름이라 했어. 씨름. 어, 씨름이라는 말은 판례라는 말이 헬라어로. 이 판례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씨름이 아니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씨름은 어떤 것을 생각합니까? 씨름하면 씨름 선수 누구를 생각해요? 이만기. 그래서 저기 등치가 크고 힘이 있어서 하다가 한 사람이 지고 한 사람이 이기면 또 그 다음 판에 또 다시 할 수도 있는 이런 씨름을 생각하는데 이 판례라는 것은 그런 것이 아니에요. 이것은 목숨을 건 싸움. 그러니까 네가 죽지, 저 사람을 죽이지 않으면 내가 죽어야 되는 거. 그렇잖아요? 전쟁에 대한 이야기. 그러니까 이 성경의 말씀 씨름이라는 것이 그러니까 잘못 우리에게 전해지게 이게 번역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전쟁은 이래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전쟁이지 이게 씨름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씨름을 전쟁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 사람을 죽이지 않으면 적을 죽이지 않으면 내가 죽는 거. 그러니까 반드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승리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승리하지 않으면 내가, 내가 죽는 거예요. 죽는 거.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거를 생각을 하고 정말 이것이 판례라는 거, 그러니까 전쟁이라는 거, 이런 거를 생각해서 내가 마귀에게 지면 다음에 또 이기지 뭐 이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 예? 우리가 가정에서 일어난 일, 내 혼자 일어난 일, 모든 사회 문제, 이것이 다 영적인 문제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사복음서에서 말씀하실 때 사단은 어떤 존재라고 얘기를 하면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다. 응? 그러니까 어떻게 죄 타고 들어온 그 사단은 우리를 도둑질하고 죽이는 거예요. 도둑질하는 걸 우리 생명을 도둑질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죽이고 멸망 지옥까지 보내는데 그, 그 마귀들이 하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 생명은 하나님께 달려 있는데, 응? 그런데 어떻게 사단이 우리를 죽일 수가 있는가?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우리는 죄의, 죄인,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되느냐? 그것을 허락하신 거예요. 죽이도록 허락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죽음의 영이 들어와 있고 악한 영들이 우리 속에 포진해서 들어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죽이게 할 수도 있고 낙태를 하게 할 수도 있고 아이의 아기가 생기지 못하도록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것이 뭐냐면 죽음의 영이 있으면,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 죄를 타고 들어오는 거예요. 죄를 타고 들어와서 이런 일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그러니까 이것을 가게에다 심어놓는 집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낙태가 자꾸 되고 아기가 생기지 않고 이런 거는 그 집안에 죽음의 영이 흘러 들어와서 이것이 안 되게 하고 있는 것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죽음의 영이 들어와서 태를 잡으면 그것이 그러니까 수태가 안 되는 거예요. 자꾸 어떻게 됩니까? 유산이 되고 이렇게 되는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이 들어오면은 이것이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태에서 그게 착상을 해야지 되는데 착상을 하지 못하게 미끄러지게 그 자궁을 차갑게 만든다든지 또는 환경적인 다른 요인으로 해서 착상이 안 되게 만드는데 이제 의뢰 이럴 때도 어떻게 하면 그 죽음의 영을 빼내야 되는 거예요. 응? 그리고 이제 그런 죽음의 영이 또 우리 속에 들어와서 머리를 묶고 무리를 잡고 있으면 정신적으로 이제 이렇게 딴 생각을 하게 되고 이상한 생각을 하는 이런 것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그 죽음의 영이 부쩍 들어와서 어디를 잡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하는 일이 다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그래서 우리는 그 대적을, 죽음의 영을, 예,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고 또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뿌려서 이제 그것을 쫓아내야지 이런 것이 해결되는, 병의 치유도 받고 정신적으로도 온전하게 되는 이런 일이 있는 것을. 그래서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집에서도 싸움이 일어나고 이렇게 하는데 그 사람이 혈기를 부리고 막 싸우고 대들 때 그 사람을 보면 안 되는 거예요. 그 뒤에서 역사하는 영이 있다는 거예요. 화를 내게 하는 악한 영들, 그것을 보고 그것을 대적해야 되지, 남편이 화를 확 냈다고 그 남편을 대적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뒤에서 역사하는 영이 있다는 거예요. 예? 화를 내게 하고 분내게 하고 이런 악한 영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우리는 싸움이 아니다. 우리는 뭐를 해야 돼? 통치자들, 권세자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서 보니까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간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하는 것이다. 요 네 가지가 다 통치자들. 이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으로도 쫓겨내어 쫓김받은 권세받은 공중권세 잡은 것들. 그러니까 권 통치자들. 그것이 이제 와서 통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통치자들, 그 다음에 권세를 가지고 와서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그 다음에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 이거 다 무엇이냐? 요것이 악한 영들이라는 거예요. 악한 영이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지금 봤을 때는 국회에서 여야가 막 싸우고 있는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이것이 정말로 하늘에 있던 영들이 와가지고 어떻게 분리영이 들어와서 국회에 들어와서 서로 서로 반목하게 하고 서로 싸우게 하고 우리나라가 예수를 믿을 수 있는 어? 이런 나라, 또 전 세계에 나가면서 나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이런 나라가 되게 하니까 우리나라를 힘없게 하고 우리나라를 잘못되게 하기 위해서 악한 영들이 그 사람들을 찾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를 공산화시키려고 하고 이렇게 하는 이런 것인 것을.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미워할 것이 아니라 그 뒤에서 역사하는 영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공중적, 공중 권세를 잡은 분리 영들, 이런 것을 우리가 쫓아내고 해야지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대표 기도할 때 우리나라를, 응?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완, 우리나라가, 응? 하나가 되어서 정말로 우리나라가 잘 모든 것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기도를 했는데, 그렇게 하려면 먼저 어떻게 악한 영들이 우리나라를 다스리고 있는 영이 있는 거예요. 응? 이 영들을 우리가 쫓아내야지 되는 이런 것을 먼저 해야 된다는 걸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전쟁은 사람과의 전쟁이 아니에요. 사람과의 전쟁이 아니라 마귀와의 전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이것이 목숨을 건 전쟁이라는 것을, 그러니까 네가 죽든지 내가 죽든지 이래야지 끝나는 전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사람을 미워할 것이 아니라 그 뒤에 역사하는 영을 우리가 대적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악한 영들 어떻게 했냐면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지 못하게 묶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먼저 이 사람, 이 마귀들이 그 대상이 누구냐? 죽이려고 하는 대상, 싸우려고 하는 대상이 누구냐? 제일 타깃이 선교사예요. 선교사. 그러니까 선교를 많이 보내는 나라, 이 나라들, 또는 선교사로 나가 있는 사람들, 그 다음에 하나님 말씀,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목사들, 그 다음에 장로들, 권사들, 뭐 이렇게 돼서 그 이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기 위해서 애쓰고 있는 사람들이 타켓이란 것을 우리가 알아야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 어떤 일을 할 때 자꾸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아, 장로가 방해를, 어우, 저 장로 저거 없애버려야 돼. 그러니까 그를 싸워서 그를 타켓으로 삼아서 싸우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뒤에서 역사는 조종하는 영을, 그것을 쫓아내야 되는 것이지, 우리가 사람을 하면 사람을 잃을 뿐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것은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뒤에서 있는 영을 봐야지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곳을 모르면 사람을 잡는 거예요. 집안에서 싸움하는데 막 화내고 분내고 이랬을 때에 그 사람이 미워서 그 사람을 힘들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뒤에서 그 가정을 불화하게 만들고 잘 파괴하려고, 가정을 파괴하려고 악한 영이 누구를 잡고 있느냐? 그 집안에서 영향력을 잡고 있는 사람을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여기 그 집안에 제일 영향력을 있는 사람에게 들어와서 그 가정을 파괴하려고, 또 교회에서도 그 교회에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사람을 붙잡고서 파괴하려고 들어와 있는 악한 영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영을 보고 대적을 해야 되는 것이지, 사람은 남편을 대적하거나 부인을 대적하거나 이렇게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대의 역사하는 영을 대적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지 되는데, 그래서 우리는 상대방을 공격해서 오는데 우리는 그것도 모르고 마귀가 어디 있어? 사람이 그러는 것이지, 이렇게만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마귀는 어떻게 해요? 관계를 가지고 오고 속임수를 가지고 오니까 이거는 뭐 싸우나 마나 이길 수, 마귀들이 이길 수 있는 이런 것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우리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것은 사람이 하는 것 같지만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 뒤에 있는 악한 영이 와서 그렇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하고, 그래서는 귀신을 쫓아내야 되는데, 귀신을 쫓아낼 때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내 힘으로 못하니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해서 그 능력으로 이겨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렇게 해서 귀신을 쫓아내면 병도 낫고 그 가정에 힘들고 어려운 문제도 해결되고 또는 교회의 어려운 문제도 해결되는 이런 역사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하고 그다음에 예수님의 피를 사용해서 그것을 다 싸워서 이겨야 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그렇게 상대하기 위해서 어떻게 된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러니까 그러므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라는 것이 뭐예요? 내 힘으로는 못 이긴다. 어? 그러니까 우리가 주 안에서 강건하게 돼야 되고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힘입어서 모든 것을 싸워야 된다는 것을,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무장을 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서기 위한다. 이게 서기 위한다는 것은 뭐냐면 전쟁이 끝나고 이기게 하기 위해서 이런 말이에요. 선다는 것은 이거 전쟁 용어입니다. 그러니까 전쟁에서 왜 둘러놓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진 거예요. 그렇죠? 서 있는 사람은 이거 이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어? 이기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내가 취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해야지만 영적 전쟁에서 이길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전신갑주를 취해야 될 것을 말씀하시면서 그 전신갑주가 몇 가지나요? 여섯 가지인데 오늘은 그 세 가지만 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보니까 두 가지가 나와 있어. 십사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므로 그러므로 그러니까 내 힘으로는 못 이기기 때문에 우리는 전신갑주를 취해야 되는데, 그런데 어떻게 제일 먼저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허리띠, 그러니까 허리띠를 제일 먼저 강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 당시의 옷은 우리가 지금 입은 옷은 어떻습니까? 바지나 치마나 다 허리에다 이렇게 해서 내려가지를 않아. 근데 옛날에 옷은 어떤 옷이었냐면 위에서부터 아래로 통으로 짠 거예요. 통짜에다가 머리 구멍만 뚫고 손 나오는 구멍만 뚫어져 가지고 이렇게 내려온 거예요. 내리치기로 된 거예요. 그러니까 판초 우의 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그런 것이니까 이것이 어떻게 해요? 휘휘 돌아가서 어디로 나가고 할 때는 이게 힘들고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먼저 어떻게 되는가? 우리가 허리를 동여야지 된다. 우리 옛날에 우리가 시골에 살 때도 보니까 그 엄마들 옷이 어떠냐면은 위에서부터 이렇게 돼가지고 밑에가 치마가 넓었어. 그러니까 일어나니까 가로 고치니까 어떻게 그때 앞치마를 이렇게 쳤던 것 같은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허리를 묶어야지만, 그러니까 어디를 나갈 때에, 예? 전쟁하러 나갈 때에 군인이니까 나가야 되는데 이게 가로고치니까 이게 허리띠를 띄어야 된다는 것을 얘기하는데, 이게 이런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우리가 구약 시대도 보면은 애굽 생활을 끝나고 끝내고 그 애굽에서 나올 때 하나님께서 그 식사를 할 때 어떻게 하라고 했느냐 보니까 우리가 허리에 띠를 띠고 그 다음에 손에 지팡이를 들고 그 다음에 발에 신을 신고 그리고 먹으라고 말씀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딘가를 출발하는 모습, 그러니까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이 뭐냐? 허리에 띠를 띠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가려면, 순례자의 삶을 살려면 먼저 허리띠를 띄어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그 허리띠가 어떤 허리띠냐? 그 허리띠를 설명하는 것이 진리의 허리띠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진리다. 그러니까 이것이 그 전쟁이 있는데 그 전쟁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근데 그 진리의 허리띠를 띠라고 설명하고 있는데 그 진리라는 것은 바실레이아, 그러니까 헬라어로 베실레인데 이것은 말씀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예, 이것은 말씀 하나님 어떻게 구별된 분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그리스도의 관계를 가지고 구별대가 이런, 이런 허리띠를 우리에게 띠고 살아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 이제 우리가 그 말씀대로 있고 그 말씀대로 거룩하게 구별되어 살고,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기를 주셨는데 그 무기가 어떤 무기냐? 보혈, 예수님의 보혈, 응? 또는 성령의 불. 이 무기를 알고 그 말씀 속에 그런 무기를 사용할 것을 보혈과 성령의 불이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무기를 알고 이것을 가지고 어떻게 쓰는지를 아는 것, 이것이 싸움을 잘할 수 있는 환경을 갖출 수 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 호심경. 그러니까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그러니까 호심경이라는 건 무엇이냐? 이것은 심장을 보호할 수 있는, 또 이렇게 가슴과 배를 부분을 이렇게 구분할 수 있는 것을 이렇게, 이렇게 붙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가슴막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방탄조끼 이제 이런 것을 입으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당시에는 그 방탄조끼가 오늘날 같이 그렇게 좋은 걸로 되어 있지 않고 어떤 걸로 되어 있는가 하면은 그 물에 이렇게 푹 적셔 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이렇게 허리, 이렇게 가슴에다 이렇게 맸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물 먹인 흉배, 이제 이것은 뭐냐면은 그 당시에는 불화살을 썼어. 멀리서 화살을 쐈는데 불화살을 썼기 때문에 그것이 와서 가슴에 맞으면 예, 그 물기 때문에 그 불이 꺼지고, 또 물기가 있으면 더 단단해지기 때문에 뚫고 들어오지 않도록 이제 이렇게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상처가 바로 나지 않도록. 우리 보면은 가슴에는 심장에서 제일 위험한 곳, 응? 제일 중요한 곳 심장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그, 그 뱃속에는 모든 장기들이 있는 이제 이런 것인 것을 이제 거기서 어떻게 됩니까? 모든 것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데, 그 옛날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이 감정이 심장에서부터 나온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일할 때에 논리적으로나 이성적으로 설득한다고 설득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감정적인 동물이라서 관계에서 이렇게 상해 있으면, 예? 극단적인 생활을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서로 관계가 좋은 사람이면 그 말을 하면 듣지만, 관계가 서로 나쁜 사람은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어떻게 해요? 안 듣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 사람은 분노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를 모르는, 어? 이런 시대에 우리가 지금도 살고, 그러니까 분노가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회, 그러니까 어떤 한 사람에 대한 분노가 아니라 전체적인 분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제 그제도 보면은 산에 불이 났어. 그 사람도 보면 그 사람이 불을 놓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것도 어떠한 정신적인 분노, 뭔가가 자기에게 뭔가 잘 안 이루어졌기 때문에 아마 분노, 이제 그런 것을 표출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가는데, 그러니까 항상 사람은 언제 표출될지 모르는 그 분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요. 그래서 이것이 사단의 감정을 상하게 하고, 그래서 화를 확 내는 이렇게 되는 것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그 호심경 앞에 수식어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의의 호심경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로마서 삼 장 이십이 절을, 이십이 절을 보면은 그러니까 우리 의인은 의인은 하나도 없다 그랬어. 이 세상에 의인은 하나도 없어. 그러나 의인은 어떤 의인이야? 곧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느니라. 그러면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러면서 이십일 절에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는데 그것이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그것이 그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거를 믿는 사람들에게 모든 어떤 의를 주는 이런 의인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딴 진리를 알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십자 십자가밖에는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십자가 이후에는 그 마귀는 천상에 가서 고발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보면 성경에 그 우리가 욥기, 그 욥기는 우리가 성경의 중간쯤 와서 있지만 원래는 그거는 족장 시대예요. 창세기 그때 사람입니다. 그때 마귀가 어떻게 해요? 두루 다니다가 세상에 두루 다니다가 하나님 앞에 가서 아, 욥이 뭘 잘못하고 있습니다라고 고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열왕기에 보면 또 거기도 또 고발하는 그 중간임 중간 시대에 그 고발을 하는 거예요. 천상회의에 가서 고발을 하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때 선지서가 보면은 그때 스가랴서 보면 그때도 또 천상에 가서 마귀가 이 세상에 누구 살고 있는데 그 사람 잘못한다고 고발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제는 그것을 그 구약 시대에는 그렇게 고발을 할 수가 있었지만 지금 시대는 예수 십자가 이후에는 이제 천상 위에 그 마귀들이 가서 거기에 참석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그러니까 고발을 하지를 못했어. 근데 이 마귀들이 이제는 하나님한테 가서 우리 잘못을 모든 사람들의 잘못을 이렇게 잘못했다 고발하지 못하니까 이 마귀가 그럼 가만히 고발도 안 하고 있느냐? 고발을 하고 있는데 어디다 대고 하느냐? 우리 양심에 와서 고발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역점이 무엇인지를 알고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를 알고 그 악한 마귀 사탄이 나한테 와서 고발을 하는 거예요. 네가